예전부터 진짜 가고 싶었던 글루텐프리 카페 있거든요. 거기 가서 조금 놀다가 피지컬갤러리 김계란님의 계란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 이루었다.
오시면 선물 드릴게요.
선물이요?
이거 다 오시면 선물로 드리거든요. 레깅스도 있고 티도 있고 오셔서 이걸로 원래 갈아입고 운동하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갈아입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티도 아마 있을 텐데.
감사합니다. 소리 올려도 되죠?
네네.
<laughs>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Morning. <clears throat> 제 헬스장을 가는 길입니다. 요즘 그냥 이런 편한 티에 이런 짧은 바지에 양말도 신기 귀찮아서 이렇게 꽂고 그 크록스, 이게 제일 간지인 거 아시죠? 이거 이렇게 터벅터벅 팔자걸음으로 걸어줘야 간지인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저녁에 뭔가 근력 운동 해야 되니까 아침에는 간단하게 유산소 한 시간 조지고 오겠습니다.
Hi 여러분, 저 지금 또 이렇게 운동복 차림으로 강남까지 나왔습니다. 나는 미나 언니 먼저 만나서 예전부터 진짜 가고 싶었던 글루텐프리 카페 있거든요. 거기 가서 조금 놀다가 피지컬갤러리 김계란님의 계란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 이루었다.
처음에 갔는데 우티처럼 무슨 레몬
레몬류 진짜 좋아해.
레몬 리큐어도 맛있어.
빨리 수다를 떨어야 돼. 에이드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다 설탕 범벅이어가지고.
그래, 왜 달지 근데?
알룰로스나 딴 건 어떨 거야? 설탕 말고 대체 단계.
부동산 입지 분석 뭐 이런 거 있잖아. 딱 김포 지역.
어.
아, 너는 뭘 모르는 거야?
여기로 내려가야 된다는 썰이. <laughs> 감사합니다. 빡포션인가? 아, 아니네.
아니요, 아니요.
카식스.
아, 오늘 선물 드릴게요.
선물이요?
이거 다 오시면 선물로 드리거든요. 레깅스도 있고 티도 있고 오셔서 이걸로 원래 갈아입고 운동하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갈아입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티도 아마 있을 텐데.
감사합니다. 소리 올려도 되죠?
네네네.
<laughs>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이렇게 옷을 입고 왔는데 이렇게 선물도 챙겨주시고 한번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옷 선물까지 주셨는데 복지 뭐야? 완전 최고야. 그니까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음악 듣고 약간 그쪽을 좋아하시는군요.
네, 맞아요.
네, 힌트 주셨어요.
해보겠어요?
아니요.
해보실래요?
어떻게 해요?
한 발 이렇게 놓고 한 발 올리고 중심을 이동하면 돼요.
와, 세상에.
네, 자전거 타는 거랑 비슷해요.
도전.
그렇지, 그렇지. 5초만 버틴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계속 아무것도 안 돼요. 손목 하나 주세요. 됐다 싶으면 제가 놓고. 이러면 괜찮아요. 어때요?
와, 이거.
별거 아닌데 5분 정도 가요.
아, 이제. 어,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운동하겠습니다.
드세요, 제가 칠게요.
<laughs> 아, 네.
네, 자세가 좋네요.
음악 게임이랑 다.
음악은 계란님 혼자 공유하고 공부하다가 이럴 거면은 그냥 이 등록표가 제가 알기로 40만 원 했는데
왜 이렇게 써요? 유튜브가 조금 권태가 와가지고 그때 이제 다른 거를 찾다가 그 스택타운 PD 모집을 하길래 진짜 살면서 진짜 제일 열심히 썼거든요. 자기소개서랑. 그리고 자기소개서 항목도 개그에 대한 그런 심오한 내용을 이제 물어보고 가서 진짜 진짜 정성스러워 쓰고 포트폴리오까지 만들었는데 회신이 없어서 <laughs> PD들 지원한다고 딱 하면은 어떤 거를 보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른데
아, 너무 슬퍼. 너무 진짜 열심히 너무.
일단 제가 보는 걸
그래서 저는 유튜브 업계에 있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늘. 재미있게 살 수 있어요.
재밌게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백형훈이라고 좋아해가지고 좀 공투모로랑 그리고 그다음에 오페라의 명화도 보고 레베카 아, 당연히
해리포터 좋아하는.
맛있는 것도 얻어먹고 집에 갑니다. 아, 진짜 성덕들이 왜 그렇게 행복했는지 몰랐는데 오늘 제대로 느끼고 가네요. 피지컬 갤러리가 저 운동 제일 처음 할 때 이제 운동에 흥미를 추가로 추가로 붙여준 진짜 너무 저에겐 은혜로운 채널이거든요. 근데 계란찜에 가서 이렇게 운동도 하는 날이다니. 진짜 정말 너무 꿈 같습니다. 너무 행복해 죽겠어. 아, 오늘 빡빡이 아저씨는 못 뵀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뵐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싶네요. 그럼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더 잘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또 얘기해봅니다. 여러분 모두 결점 없는 하루 보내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상대방이 본능적으로 해보자. 축구가 본능적으로 하면 가지고 괜찮아. 이제 하나하나 그냥 열심히 차. 그렇지. 계속. 봐봐, 이거 이말 했어야 때리거나 뭐 여기 주거나 주거나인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생각하면서 해야 돼. 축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니까.
아이, 뜨거.
그래. 자, 5분만 하고 마무리하자. 됐어, 됐어. 그렇지, 다시 됐어. 잡아놓고 다시 패스. 그렇지, 괜찮아. 됐어. 그렇지. 잡아놨어. 그렇지. 됐어. 여기까지 좋아. 잡아놨어. 주고 사이드 뛰어. 그렇지. 오지마, 오지마. 잡아놔. 그렇지. 어디 줄 거야? 그렇지. 아니야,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파이팅하고 마무리할게요. 그래, 예, 주장이면.
수고하셨습니다. 일당백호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원래 이거 하지 않았어요? 다시 일당백호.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올려야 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섹시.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감사합니다.